개딸과 함께하는 다스뵈이다 제이백십사 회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지방선거가 낳은 또 한 분의 스타입니다. 임미애! <laughs> 자, 지난번에도 설명드렸지만 민주당 지지율이 전국에서 가장 낮은 곳, 예. 경북 의성군에서 최초의 군의원, 최초의 도의원, 그리고 최초의 여성 경북도지사 후보. 일단 박수! <laughs> 그리고 민주당 지지율이 십 퍼센트대인 경북에서 이번 지방선거에서 최종 이십이 퍼센트 득표. 박수! <laughs> 자, 지난번 나오셨을 때 소파로 등록했는데 잘못하면 전재산 날아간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 이후로 후원금 좀 모였습니까?
저 정말로 감사드려요. 다스뵈이다의 힘을 아주 절실하게 느끼는 선거였습니다. 그때 출연 이후에 총수께서 일단 임미애TV 삼만 가자.
네.
근데 진짜 거짓말처럼 삼만이 가더라고요. <laughs> 이 정말 전국 각지에서 많은 분들이 후원을 해주셔서 저희가 어렵지 않게 선거를 치렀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로 감사드린다는 얘기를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어. 그렇게 감사하시면 노래 한번 하실래요? <laughs> 예, 그러니까
진짜 노래해요? 전 제주도도 아니고 다, 당선된 사람도 아니고 넘었어요.
선거도 잘 치렀고 구독자도 삼만 명을 넘
삼만 삼천삼백 명. 네.
<laughs> 구독자도 그렇게 많아졌고 모금액도 몇, 몇억 원 됐죠.
네.
노래해야지. <laughs>
제가 노래하기 전에 또 감사드리고 싶은 분들이 좀 있는데요.
예.
저희 이번 선거할 때 전남도당, 광주시당, 전북도당, 서울시당 이 네 군데서 지원금을 보내주셨어요. 경북에 출마한 백한 명의 출마자들한테 고르게 다 나눠줬어요. 기초의회 출마자들이 사실 뭐 경제적으로 넉넉한 것도 아니고 당선 가능성에 대한 확신도 그렇게 있지 않은 상태에서 어렵게 지역에서 밭을 갈고 있는데 이분들한테 동지적 연대감을 가질 수 있도록 그
이게 도지사 후보에게 왔는데 그걸 나눠주셨구나.
저희한테 왔는데 저희가 이제 나눠주자 결정을 해서 나눴는데 다들 너무 좋아하셨어요.
음,
그래서 전국적으로 민주당의 동지들의 연대 의식을 저희가 확인하는 선거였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음.
네.
그러니까 다스뵈이다 보시는 분들한테도 감사하시고 전국 도당에도 감사하시니까 노래를 두 곡 해야 되겠는데? <laughs>
진짜 노래해요? 제가 좋아하는 십팔 번 노래가 하나 있는데 앞소절만 할게요.
네. 앞소절만.
네.
다음에 오실 때는 반주를 준비할 테니까 오늘은 앞소절만 하죠.
네.
네.
어. 불을 찾아 헤매는 불나비처럼 밤이면 밤마다 자유 그리워 하얀 꽃도 그만하란 소리 안 하세요? <laughs>
이번에는 혹시 명함 받고 막 던져버리고 욕하고 그런 사람 안 만나셨어요?
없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이번에는. 임미애 후보의 존재를 이제 알고 저 양반이 고생한다는 것까지는 아니까 지지하진 않더라도 내가 욕은 못하겠다 이렇게 됐을까요?
네. 네. 그리고 좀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명함을 드리면서 경북에서 이십칠 년 만에 여성이 이렇게 용기를 냈는데 기죽지 않게 좀 표 좀 달라 그랬거든요.
음, 음, 야, 좀 줘!
어, 기죽으면 안 되잖아요. 네.
<laughs>
그래서 기죽지 않게 좀 표 좀 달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선거 과정에 제가 이제 많은 에피소드들이 있는데 특히 이십, 삼십 대 소위 개혁의 딸이라고 하는 그 친구들이 제 선거 유세 과정에 많이들 찾아왔고 어, 정말 기억에 남는 분은 제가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고 나오는데 한 분이 막 달려가서 거기 아르바이트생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저한테 이렇게 간식을 싸주면서 차를 타고 옮길 때 드시면 좋겠습니다 이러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감사합니다 이러고 받았는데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제가 후보님을 한번 안아드려도 되겠습니까? 이렇게 묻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예, 이렇게 대답을 했더니 저를 이렇게 안는데 체구가 너무 작고 왜소해서 저를 안는 게 제가 이렇게 품을 수 있을 정도로.
음.
근데 이분이 저를 안았는데 바들바들바들 떨고 계신 거예요. 떨면서 저한테 하는 얘기가 출마해줘서 고맙습니다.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얘기를 딱 듣는 순간 저도 막 갑자기 심장이 뚝 떨어지는 것 같고, 선거 과정에서 이렇게 감동을 주고 서로 위로를 받는 시간도 굉장히 많았고, 중앙당의 뭐 이러저러한 모습 때문에 비난을 하는 분들조차도 민주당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번 선거를 치를 때는 과거의 어떤 선거보다도 그래도 참 좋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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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임미애였기 때문이기도 해요. 박수. <laughs> 음. 그리고 앞으로 이제 와, 달려와서 안아줘도 되겠냐고 하면 돈 내라고 하세요. <laughs> 김은혜 후보님 낙선했어요. 어떤 기분이셨어요?
뭐 나랑 똑같지 뭐. <laughs> 니나 내나.
<laughs>
<laughs> 네, 그, 뭐 저희는 이제 출구조사 이십일 퍼센트로 나왔거든요. 저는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나오면 아, 이번 선거 성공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십일 퍼센트여서 그 다음에는 저희 모여가지고 수박 잘라먹고 잘 놀았어요. 그리고 나서 자고 일어났는데 이십이 퍼센트더라고요. 근데 사람들이 막 전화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착각할 정도로 내가 이겼나 싶은 <laughs> 착각할 정도로 전화가 많이 와가지고 그래서 네, 사실 조금 부끄러웠어요.
일 퍼센트 올랐다고? <laughs>
이게
이대 총학생 회장 출신을 귀농시킨 그 남편이지 않습니까? 김영권 전 의원이라고 이번 선거에서 이십이 퍼센트 득표한 걸 보고 뭐라고 말을 하던가요, 그죠?
그 세 번 나와서 세 번 떨어진 사람이 저한테 할 말이 뭐 있었겠어요. <laughs> 전통적으로 민주당의 지지가 많았던 곳이 어디냐면 포항, 경산, 구미 이쪽이에요.
네.
이 선거 들어갈 때 남편이 저한테 뭐라 그랬냐면 구미에서 삼십오 퍼센트 보장할게 이렇게 했거든요.
어, 어,
그런데 거기 이십사 퍼센트 나왔어요.
어,
어, 근데 여기 투표율이 우리 지방선거에서 최하였어요. 사십 퍼센트대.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지지층이 거의 다 투표를 안 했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
나오지 않았지. 네.
제가 그런데도 이십이 퍼센트를 나왔던 건 제가 살고 있는 의성을 중심으로 한 경북 북부권에서 예천에선 제가 이십구 퍼센트가 넘었고, 그리고 호명면이라는 곳에서는 이철우를 이겼죠, 제가.
어.
예. 오십 점 오 퍼센트 이겼습니다.
오, 이야,
예.
예. 그리고 안동에서는 이재명 후보와 뭐 삐까삐까한 득표를 얻었고, 그래서 거기서는 시의원이 네 명이 당선되는 예천군 의회 역사상 민주당 의원이 처음으로 당선이 된 거예요.
어,
일 등으로 당선됐어요.
어, 임미애 효과가 있었네.
네. 그래서
이야, 오히려 그 지지율이 안 나던 곳에서 나왔네요, 이번에는.
네, 네,
그리고 오히려 도시에 가까운 곳에서는 투표를 안 해버렸고.
네.
음, 해볼만 한데, 다음 선거 그러면?
<laughs>
<laughs> 다음 도전은 그러면 총선입니까?
총선 아니고요.
네.
어, 제가 이번 선거 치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명색이 도지사 선거인데 저희 지역의 역량이 보도자료를 하나 낼 수 있는 역량이 안 되는 거예요.
어,
국회의원이 한 명도 없으니 국회의원실에서 보좌관으로 일을 하면서 전체적인 그 정무 감각도 익히고 실무 역량도 쌓을 수 있는 기회가 아예 없죠.
어, 어,
정말 단 한 명도 경북 보좌관이 없는 거니까. 어, 그러니 선거 치르려고 하는데 보도자료 쓸 만한 사람도 없고 뭔가 웹자보를 만들려고 해도 사람이 없는 상황이 이번 도지사 선거였어요.
음,
그래서 제가 딱 결심한 게 있어요. 이번에 혹시 전당대회 때 다른 누군가가 아, 경북도당 위원장으로 출마를 하겠다라고 하더라도 내가 도당위원장에 출마를 해야 되겠다.
음, 음.
딱 마음을 먹은 거예요.
<laughs>
어, 그러니까 우리가 앞으로 이 년 동안 경북도당을 어떻게 이, 좀 실력을 키울 것인가를, 그리고 사람을 키울 것인가를 고민하고 그 일을 내가 해야 되겠다.
어,
이게 나한테 지금의 역할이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일단 사람을 키우는 문제. 저희가 사람을 열심히 찾아도 이 젊은 친구들한테 어떤 기회도 제공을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키워놔도 국민의힘에서 빼가는 건 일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사람을 찾는데 게을렀던 게 아니고 찾아놔도 이 친구들한테 우리가 기회를 만들어주지 못하니까 그래서 이거를 좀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년 동안 다음 총선에 그래도 단 한 명이라도 우리가 민주당을 당선시키기 위해서는 일단 도당이 선거를 치를 수 있는 준비들을 해나가자.
어, 어, 어.
이게 제 계획입니다.
이야, 박수! 이야. 본인한테 숙제를 잘 주시는구나. 응? 정확한 시점에 정확한 숙제를. 그거 어렵거든요. 그러면 이 년 후에 혹시 남편하고 경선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둘 중에 누구 하나 하나?
경선하면 제가 이길 것 같아가지고. <laughs>
경선도 이길 뿐만 아니라 본인이 국회의원을 하는 것도 낫다고
가정싸움이 나면 어얄라고.
그 <laughs> 부분은 편집해 드릴게.
<laughs> 네.
예. 예.
근데 남편도 인정해요.
<laughs>
<laughs>
팔월 달에 전당대회 할 때 지역 도당위원장도 선출하니까 그때 나가시겠다는 거잖아요.
네. 같이 해요. 예. 네.
예. 그 결심은 지금 처음 말씀하시는 거죠.
이제 떠들고 다녀요. 저는 이 이번 선거를 통해서 처음 겪어보는 전국적인 관심을 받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관심으로 제가 이만큼 성장했고 경북 민주당을 대표하는 스피커로서의 역할을 하고 그리고 중앙당의 당당하게 저희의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좀 관심과 이렇게 좀 지켜보는
만약에 도당 위원장에 나가서 선출이 되시면 그 다음부터 필요한 게 생길 거 아니에요, 그죠?
네. 네.
예. 그럼 또 나오세요, 노래하고. <laughs>
그때는 전곡을 완창하는 걸로.
그러니까 여기서만 됩니다, 그게.
네. 그래서 아, 그런 것 같더라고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율동도 준비했어요. <laughs>
아, 율, 율동이요? 아, 제가 또 율동하면 한몫하는 사람이어서.
그
<laughs>
그때 김현권 전 의원 백댄서로 써주세요.
아, 제가 훈련을 좀 시키겠습니다. 네. <laughs> 네.
그러면 두 달이면 또 나오시겠네? 예. 그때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불을 찾아 헤매는 불나비처럼 밤이면 밤마다 자유 그리워 하얀 꽃들을 수레에 싣고 앞만 보고 걸어가는 우린 불나비. 오늘의 이 고통이 괴로움 한숨 섞인 미소로 지워버리고 하늘만 바라보는 해바라기처럼 앞만 보고 걸어가는 우린 불나비. 오 자유여 오 기쁨이여 오 평등이여 오 평화여 내 마음은 곧 터져버릴 것 같은 활화산이여 뛰는 맥박도 뜨거운 피도 모두 터져버릴 것 같아. 친구야 가자 가자 자유 찾으러. 다행히도 난 아직 젊은이라네. 가시밭길 험난해도 나는 갈 테야. 푸른 하늘 넓은 들을 찾아갈 테야. 오 자유여 오 기쁨이여 오 평등이여 오 평화여 내 마음은 곧 터져버릴 것 같은 활화산이여 뛰는 맥박도 뜨거운 피도 모두 터져버릴 것 같아. 친구야 가자 가자 자유 찾으러. 다행히도 난 아직 젊은이라네. 가시밭길 험난해도 나는 갈 테야. 푸른 하늘 넓은 들을 찾아갈 테야. 푸른 하늘 넓은 들을 찾아갈 테야.